다음에 우왕, 우왕 여덟. 어, 올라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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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 아, 올라가다가 친구 머리 안 부셔지게 조심.
총알 하나도
올라가다 친구 머리 안 부셔지게 조심. 아니, 님. 우왕님? 자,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빅헤드입니다. 자, 오늘 찍어볼 거는 바로 디바! 디바 열두 명으로, 어, 디바 열두 명으로 핵폭발 일으키기. 네. <laughs> 디바, 아우, 미친. 딱정벌레를 날아다니는 거 봐. 자, 오늘 해볼 거는 열, 십이 디바로, 어, 핵폭발 일으키기입니다. 핵폭발 일으키기. 삼, 이, 일, 안녕.
안녕. 안녕.
안녕. 안녕.
발견.
안녕. 자, 우리 디바들. 자, 오늘, 자, 자, 오늘, 이, 오늘, 자, 스티커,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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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오케이. 오케이. 자, 그 다음에, 우왕, 우왕 여덟. 어, 올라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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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 아, 올라가다가 친구 머리 안 부셔지게 조심.
총알 하나도
올라가다 친구 머리 안 부셔지게 조심. 아니, 님. 우왕님?
부스터 발동.
님. 아.
괜찮아.
님?
빛보다 빠른 클릭. 뚫어보시지.
아니, 님? 야, 이거 완전 이거 발컨 아니냐? 야.
에이피엠 좀 올려볼까?
아니, 아니, 아니. 아니, 이러면 됨. 자, 자, 자.
전방 방벽으로 공격 전환.
잘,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 위로 떨어져. 자, 그 다음, 여민님. 여민님 고고. 여민님. 나와. 야, 나와. 야, 싸우자. 야, 누구야, 나와. 타우렌 나와.
총알 하나도 방어 매트릭스 전.
자, 됐다, 됐다, 됐다. 자, 타우렌님.
빛보다 빠른 클릭.
타우렌님. 타우렌님 고고. 타우렌님 고고.
전방 방벽으로 공격 전환. 뚫어보시지.
타우렌님, 수직으로 올라가. 이렇게 올라가서, 여기서 끊고 이렇게 조준하면 돼. 어. 한 번 더, 한 번 더. 그거 했어?
안녕.
칸 되려나? 될까? 어?
적 발견.
<laughs> 싸우는 거 봐. 여기, 여기 지대가 너무 높아. 따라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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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라와. 거기 너무 높. 아니, 기다려. 좋아, 좋아, 좋아. 늑대님 그거. 좋아. 이제, 이제 코코넛님, 코코넛님. 자, 자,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가만히 있어, 가만히, 가만히 있어. 오케이. 타우렌 go. 타우렌 go. 아, 이게 산만한 사람들 먼저 아래에서 세워버려야겠어. 빨리 그냥 앉아있게.
반가워.
어. 타우렌 go. 아, 이게 타우렌님 고, 위에 보고 쭉 올라가, 올라가고 우클릭하면 끊김.
뚫어보시지.
그때 자리 잡으면 돼.
날아간다.
이렇게 하고 우클릭하고 이렇게. 오케이?
이 저기야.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타우렌님 담령이랑 자리 바, 바꿔. 자리 바꿔.
적 발견.
자리 바꿔. 아우, 이거 생각보다 어렵다. 이거 뭐냐 이게. 아, 이게 뭐냐 이게. 자, 타우렌님 맨 아래.
공격 전환.
자, 그 다음 우왕. 우왕. 우왕 가라고. 우왕, 우왕. 우왕 고.
하이요. 안녕.
그래요? 아래는 계속 밀릴 텐데. 자, 코, 코코넛님. 코코넛님 go go. 코코넛님.
반가워. 하이요. 반가워. 하이요. 안녕.
안녕. 어, 안녕. 자, 이제 담령이, 담령이, 담령이. 어, 잘하네. 잘하네. 좋아, 좋아. 자, 환님. 환님 go go.
하이요. 하이요. 날아간다.
이 단 점프, 이 단 점프 해야겠는데, 이 단 점프 삐리?
하이요.
어, 이 단 점프 좋아. 이 단 점프 좋아.
이륙. 에이피엠 좀 올려볼까?
<laughs> 개귀엽네, 진짜.
빛보다 빠른 클릭.
<laughs> 오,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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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친.
공격 전환.
나다님 go go, 나다님.
총알 하나도 놓치지 않아. 반가워.
아직 한, 아직 한 명은 더 가능. 한 명은 더 가능. 한 명은 더 가능.
전환. 빛보다 빠른 클릭.
에, 궁 쓰면 신고함. 궁 쓰면 신고함.
총알 하나도 놓치지 않아.
뭔가 이상한. 어, 무서워. 미치겠네 진짜. 왜 이렇게 무서워?
뚫어보시지.
아, 미친, 미친 개 무섭네.
놓치지 않아.
네, 안녕하세요. 어서오세요. 자, 해봐 해봐. 보여줘 보여줘. 아니야, 기다려봐. 디케이님, 디케이님 그거. 디케이님. 나, 나, 나 체력 좀 채우고 올게.
뚫어보시지.
배고파. 아, 아파, 아파.
회복됐어.
어, 뭐야, 같은 팀이야?
적 발견.
아, 같은 팀, 같은 팀이네? 같은 팀이네? 저 뭐야, 여민님, 여민님. 여민님 가자, 여민님 가자. 여민님 가자, 여민님 가자. 아, 밀어냈어! 안 돼! 안 돼! 밀어내버렸어.
디바 일성.
예, 시끄러워. 우왕이. 조용히 해. 여민님. 여민님 고, 여민님 고. 오, 개 잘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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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내가 보기에 더 이상 무리거든요? 더 이상 무리거든요?
디보다 빠른
그쵸? 그러니까 나머지 세 명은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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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뚫어보시지.
내 옆에 와. 내 옆에 와. 한 명 여기 올라가. 올라가. 저기 동상 위. 동상 머리 위 올라가. 양옆에 하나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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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씩. 어, 나다님 그거. 머리 위, 머리 위. 머리, 아예 거기 말고, 거기 말고. 여기, 여기, 여기.
부차 발동.
여기.
전방 방벽으로 공격 전환.
<laughs> 개 무서워, 진짜.
뚫어보시지. 전방 보호막으로 공격 전환.
나 살아서 구경할 수 있을까?
반가워. 뚫어보시지. 궁극기 준비 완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 삼, 이, 일.
이게 이거 뚫어보시지.
우와! <laughs> 자, 그리고 저까지 열둘. 자, 지금까지 어, 디바로 핵폭발 만들기, 어, 디바로 핵폭발 만들기, 어, 자, 디바로 핵폭발 만들기 십이 디바 자폭 보셨습니다. 자, 자, 여러분들의 궁금하거나 재밌는 실험 많이 많이 댓글로 제보해 주시고요. 자, 지금까지 빅헤드였습니다. 재밌게 보신 분들 좋아요랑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합니다. 자, 삼, 이, 일 하면 인사. 자, 삼, 이, 일, 인사. 인사. 인사.